언제 넘기냐고? 기다려보시죠. 금방 해드릴게. 근데 이게 내 게 아닌데 이게 누가 자꾸 여기다 쓰레기 집어넣는다. 내 집에다가. 좀 꼴받게 이거.
형 그거 형 도움되라고 내가 넣어놓은 거 같은데?
혹시 어부했니?
아니야, 나 무슨 강철이랑 뭐.
아이 그거는 고트지.
어부는 준식 시친데요 어디 가나면?
아, 백님이신가? <laughs> 백님 약간 우리 집에서 그거 찍고 계셔.
나 혼자 산 기생충. <laughs>
계속 뭐 하고 있으면 옆에서 갑자기 막 상자 열리는 소리 띵띵 들리길래 뭐지? 딱 보면은 백님. 제가 어제 인천에 있는 롯데백화점에 갔거든요. 신발 좀 살 게 있어가지고 크록스 신발인가 뭔가, 아 좀 기억이 안 나네. 스케쳐스. 그래, 이거 옛날부터 이게 좀 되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 발이 편하다고. 그래서 어제 지나가다가 보이길래 가가지고 봤더니 사이즈가 290짜리가 있는 거야. 원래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못 샀었거든요. 그래서 속는 셈 치고 한번 사가지고 신고 다녔는데 야, 이 좋더라. 아니 발이 그냥 말랑말랑해. 폭신폭신하고 뭐 이런 게 다 있어 하면서 막. 근데 어제 다른 신발 살 게 있어가지고 나이키 매장 가서 막 이렇게 했는데 아니 사람들이 자꾸 나를 계속 알아보는 거야. 아니 근데 이게 참 알아보는 건 상관이 없는데 아 이렇게 부끄럽지 요즘에? 아 그리고 여자친구하고 둘이서 돌아다니면서 막 뭐 하고 있었는데 어떤 여성분이 멀리서 알아보고 뛰어와가지고 악수 한번 해달라는 거야. 아니 근데 이게 또 웃긴 게, 아 여자친구가 밖에 나가면은 여자를 돌보듯이 봐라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한 게 있어가지고 어? 하면서 막 내가 여자친구 눈치를 봤거든. 아 이거 손을 잡아도 되는 건가 하면서 막 어? 어? 하면서. 아니 근데 여자친구가 나중에 끝나고 얘기한 건데 말이 그렇지 팬이 뛰어와가지고 악수해달라는데 그거를 눈치를 보고 있으면 어떡하냐, 그 사람 무안하게 하면서 막 되려 날 혼내는 거예요. 아니 근데 존나 웃긴 게 난 주입식 교육 당했는데 돌처럼 보라고 해놓고 그제서야 갑자기 나보고 팬 가불기야 포기해. 아 이제 가불기 걸려가지고 어제 그렇게 혼나는 게 나아. <laughs> 아 근데 그건 있었어. 어제 나 늦게 알았거든? 여자친구가 따로 얘기해준 거였는데 혹시 계신지 모르겠지만은 밖에서 만약에 저 알아보시면은 사진도 찍어드리고 뭐 저기 다 하니까 그 뒤에서 몰래 막 찍지만 않았으면 좋겠네요. 어제 그런 게 있었나봐. 누가 몰래 막 찍었다고 막 나 저기 막 이렇게 돌아다니고 막 다른 거 막 보느라 바빠가지고 누가 딱 우리 찍고 있는지 몰랐거든요. 만약에 알아보면은 와서 얘기하면은 저는 사진 찍어드리고 막 하거든. 어제도 나이키 매장에서 막 이렇게 구경하고 있었는데 막 와가지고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막 이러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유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냥 가시려고 하는 것 같길래 내가 붙잡아 놓고 사진 하나 찍을까요? 막 이렇게 했거든요. 그냥 그렇게 하면 되니까 와서 사진 찍고 가십시오 그냥. 뭐야? 왜요?
그냥 타보고 있는데.
아니 아래님 승차감 어떠세요?
편안하네.
그죠? 이게 지금 8시간째 운행을 하면서 터득한 편안함입니다. 어떻습니까?
오, 그렇게 도착지는 어디인가요?
도착지요? 당연히 알고 계시잖아요.
어디지?
어? 저 뭐 발견했음. 오!
오, 오.
아니었어요. 출발. 아름님, 대놓고 인위적이지 않다.
네.
야생에 있다. 이거 너무 광범위한 거 아닙니까? 사실 그냥 야생에 있습니다. 이게 훨씬 더 마음 편해요. <laughs> 아니, 힌트 안 줄 거 뻔히 알고 있긴 한데 이거 너무 빡셉니다.
그러면 다음 힌트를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요?
와, 진짜 이렇게 나오시기에요? 아니, 서버가 너무 넓어.
돌리님 할 수 있어요.
제가요? 저 이짓 하고 있으면 저희 마크 서버 열릴 때 빨고는 저 마크 안 했는데 <laughs> 무슨 말씀을 하시는.
그 짬밥이 있잖아요. 돌리님 시즌 1에 있지 않으셨어요?
아, 있었죠, 있었죠.
그때 약간 짬밥이 있잖아요.
개아련님 방금 말씀하신 게 뭔지 아세요? 군입대를 했는데 훈련병 5주차 때 지금 군생활 다 했다 딱 지금 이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짬빠가? 이 무슨 말씀하시는 거지 지금? 나파선, 나파선, 나파선.
버려야겠다, 버려야겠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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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뭐야? 내 배 돌려줘. <laughs> 아, 씨발, 내 배 돌려줘. 아련님 두고 보세요. 지금 이거 보이십니까? 히든이 숨겨져 있는 지도입니다.
아, 오, 그렇구나.
기대되죠?
우와.
갑니다. 자자자자자자.
아무것도 없쥬.
잠깐만, 이게 참 뭘까? 잠깐만. 왜 뜬금없이 혈산이 있는 거지?
왜 있는 거지.
근들근들근.
진짜 근들근들 근들근들.
아래, 아, 이거 너무 티난다. 이거 그거잖아. 사실에서 떴다고. 이거 너무 그거잖아. 잠깐만, 부족하다고? 내 피가 궁금한가? 마그마요. 내 피를 먹어라. 까. 어서 나에게 히든을 줘. 부족하지 않게 줄게. 까. 아니 잠깐만, 뭐야 이거? 나 뭐 잘못 봤나? 너희들은 봤지? 어이, 어? 아이씨, 이거 장난감 되는 거잖아. 아무리 봐도 장난감인데. 아이씨, 아, 지금 모르는 거야. 어? 어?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씨! 이게 뭐야! 아무리 봐도 장난감이잖아, 이거는. 배줘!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laughs> 개새끼. 야! 돌려줘! 돌려줘, 김펭귄! 나쁜 놈. 하, 빡세네. 아니, 잠깐만, 씨. 야, 진짜 나 헛것을 봤다.
형님, 저 츠쿠요미 당하고 왔어요.
어.
아, 뭘 츠쿠요미까지 당해.
<laughs> 아니, 분명히 뭔가를 봤는데 아니었던 거임.
뭐야 그게?
나 사막에서 갑자기 말이 뛰어가는 걸 봤거든.
말?
<laughs>
<laughs> 그 다음에 바닷가 말이 또 뛰어가는 걸 봤거든. 근데 갑자기 거기에서 내 보트를 부시려고 하는데 내 보트가 갑자기 바닷가로 사라져버리대? <laughs> 아이, 김펭귄!
뭐야? 돌리야, 내 방송 한번 잠깐 볼래?
예.
내가 하나 만들어놨어.
형님 뭐 또 근들근들 해도 됩니까?
어? 아니 맵을 다 밝혀놨는데 또 초기화됐어. 아,
아, 근데 맞아. 저것도 좀 크기는 함.
존나 짜증나 이게.
히든 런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돌아다니는데 하고, 뭐야. 아니, 지옥은 존나 그래.
누가 봐도 좀 뭔가 이상하지?
아, 이거 그럴싸함. 아니, 이건 낚여야 되는데, 이거?
여기서 딱 들어가잖아? 어, 여기가 막혀있어. 어?
와, 찾았다!
와!
<laughs>
와! 야! 버섯 기사다! 버섯 기사! 뭔데? 찾았다고? 지옥에 있었던 거냐고! 와! 상자다! 와! 씨, 뭐야 버섯기! 어. 누가 낚이는지 봐야겠다.
그래, 이런 거라도 행복해야지.
이런 거 뭐야? 왜 하는 거야?
뭐야?
돌리 형, 영택이 형 왔어.
뭐야?
뭐야?
이러고 계셨네.
뭐야? 뭐야? 아니, 이 형 뭐야? 형 뭐해?
아, 여기구나. 아, 위치 좋네요. 돌리님 땅 좋네요.
아니, 왁구님, 그 뭐 얘기 듣자니 도박장을 건설했다는 얘기가 있던데.
아, 다음에 관심 있으시면 오세요. 아주 재밌으니까요.
아, 뭐 수익률 완벽합니까, 거기?
아이, 뭐, 허니 슈러스님 같은 경우는 19만 원 따가셨지.
뭐? 19만 원?
네.
아니, 도대체 판돈이 어떻길래 뭐 그렇게 따가?
지금 뭐 언제든지, 아, 제가 근데 이제 오늘은 안 되고, 예, 연락드릴게요.
예, 예, 네, 예.
이제 지금 터잡고
그
관심 있을 때
있어요.
약간 구경 다니시는구나.
말씀해 주세요.
지금 탐방하고 있나 보네.
근데 이거 뭐, 용암은 왜 짜는 거예요?
이거 용암을 짜야지 이제 용광로를 돌릴 수 있어요.
저기요, 처장님, 뭐 비서세요?
이거 무한히. 네.
아니, 그거 좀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그냥 왁구님, 그 돌아다닐 때 그냥 뭐 혼자 돌아다니셔도 되는데 굳이 무슨 경호원 데려다듯이 뭐 이렇게 막 쫓아. 예?
근데 뭐 이제
네.
돌리님, 제 방송 좀 챙겨보세요.
불만이 많.
왜 챙겨봐요? 저 짭치예요, 짭치.
아니, 혼자도 많이 돌아다녔어요.
짭치의 왕이잖아요.
처장님, 그만 좀 쫓아다니세요, 진짜.
네.
안 지겨워요? 아, 왜 이렇게 쫓아다녀, 진짜.
저 너무 좋은데요?
돌리님, 한 자리 드려요?
왜요? 뭐 어떻게, 무슨 자리인데요? <laughs>
돌리님.
무슨 자리인데요?
돌리님.
무슨 자리?
아, 돌리님, 이게 참 너무 진짜 무슨 자리를 줘야 되나.
어? 예. 무슨 자리인데, 무슨 자리?
아니, 근데 돌리님 뭐 소속된 데 없어요?
건벤전스라고 있습니다. 건벤전스. 건실하게 사는 곳.
건벤저스. 그냥 농사하고 이러면서.
그런 던전도 하고 농사도 하고 내실도 하고 뭐 그러는 거죠 뭐.
아,
저 광부 100에다가 농부 77, 어부 20, 제작 18에 전투 23.
저희는 그렇게는 못 살아서, 예, 건실하게.
<laughs>
<laughs>
맞지 맞지.
건실하게 이거 농사를 어느 세월에 지어서 이거.
아 근데 저는 이게 사회적 피라미드라고 봐요. 이렇게 건실한 사람이 또 있어야 이 재정적으로 또 누군가는 도박을 하고 이제 그런 돈이 또 돈 거 아니겠어요?
아,
아니 근데 맞아. 천양이 아니었으면 나 광부 찍기 힘들었어.
돌리님 계속 건실한 한 자리에서 이렇게 묵묵히 이렇게 해주셔야 또 다른 부분에서 또 다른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고 하는 거야.
아, 그래. 어.
건실 그 자체야. 햇빛 보기도 힘들어 지금.
그치, 그치.
돌리님 일단은 조만간에 도박장 한번 초대드릴 테니까 한번 경험해 보시고,
이게 사회지.
아.
예, 전직하실 생각 있으면은 제가 자리 확보해 놓을게요. 예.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 구경하실 거면은 저기 T1 사옥 있거든요. T1 사옥 저기 보이는 저기 울프라고 있어요.
저기는 누가,
울프. 그 친구가 지금 야무지게 농사하고 있으니까 한번 구경 가십시오.
그분은 뭐 돈 좀 많이 갖고 계시는 분인가요?
아유, 지금 서버 거의 뭐 그거지. 지금 자본으로 치면은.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나중에 돌리님 통해가지고 한번 모셔야겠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 사람들 장사꾼이잖아 이거 순 이거.
그러니까 돌리님부터 일단은 제가 꼭 연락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돌리님 부자 만들어줘야 돼.
건실하게 일단 그러면.
말하세요.
무서운 사람들이야. 뽑아 먹으려고 지금 영업 뛰는 거야 설마?